오늘은 특히 많은 분이 혼란을 겪고 계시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저소득층을 위한 정부 지원 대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수많은 정보 속에서 어떤 것이 진짜인지, 나에게 맞는 대출은 무엇인지 헤매셨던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특히 동사무소 대출과 같이 잘못 알려진 정보들이 불안감을 키우기도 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불필요한 걱정을 덜어드리고 오직 정부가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안전하고 투명한 대출 상품들만 엄선하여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정보를 통해 많은 분이 불법 사금융의 유혹에서 벗어나고 진정으로 필요한 자금을 안전하게 마련하여 한결 더 편안한 생활을 이어나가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리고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래야 정확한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많은 분이 막연하게 어려운 분들이라고 생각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기초생활수급자 제도는 우리 사회의 최소한의 삶을 보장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사회 안전망입니다. 정부는 국민의 기본적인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정해진 기준 중위소득 이하의 소득과 재산을 가진 가구를 기초생활수급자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기준 중위소득이란 우리나라 모든 가구의 소득을 일렬로 세웠을 때 정확히 가운데에 위치하는 소득을 의미합니다. 이 기준 중위소득에 따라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등 생존에 꼭 필요한 다양한 지원이 제공됩니다. 단순히 생활비 지원을 넘어 교육기회의 보장, 안정적인 주거 환경 제공, 그리고 아플 때 필요한 의료 복지까지 모두 포함하고 있다는 점이 이 제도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병원비가 많이 드는 상황에서도 의료급여를 통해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2025년을 기준으로 기초생활수급자로 인정받기 위한 구체적인 조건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기준은 가구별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의 특정 비율 이하이어야 합니다. 이 비율은 급여 종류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는데요. 생계급여는 중위소득의 32% 이하, 의료급여는 40% 이하, 주거급여는 48% 이하, 그리고 교육급여는 50% 이하가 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4인 가구의 기준 중위소득이 609만 원이라면 생계급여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수입과 재산평가액이 194만 8,800원 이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소득인정액은 단순 현금 소득뿐 아니라 가구 재산도 소득으로 환산하여 합산하는 개념입니다. 재산 기준은 부동산, 금융자산, 자동차 등을 포함해 총 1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비록 소득이 낮더라도 고가의 부동산 등을 소유하고 있다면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양의무자의 소득과 재산도 일부 심사에 반영되지만 과거에 비해 부양의무자 기준이 점차 완화되는 추세라는 점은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이러한 조건들을 충족하신다면 이제 신청 절차와 자격 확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은 거주지 관할 행정복지센터나 읍면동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시거나 복지로 웹사이트에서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시에는 소득 재산 증빙, 부양의무자 확인 서류 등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소득 증명을 위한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이나 재산 증명을 위한 통장 거래 내역 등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신청은 본인뿐 아니라 가족, 관계인 또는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도 가능합니다. 신청 후에는 약 30일 이내에 심사가 완료되며 결과는 문자나 우편으로 통보됩니다. 자격이 확인되어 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되시면 이후에도 정기적으로 소득과 재산 변동 사항을 신고하여 지원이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처럼 기초생활수급자 제도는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매우 중요한 제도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저소득층에게 대출이라는 단어는 때로 높은 벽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시중은행이나 이금융권에서는 대출을 심사할 때 신청자의 신용도, 상환 능력, 그리고 소득 안정성 등을 매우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예를 들어 안정적인 직장에서 꾸준한 소득을 얻고 있는지, 과거에 연체 기록은 없는지, 신용점수는 높은지 등을 꼼꼼하게 따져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의 경우 소득이 일정 수준 이하이고 금융거래 이력이 적거나 혹은 이미 기존의 채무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대출 심사에서 불이익으로 작용하기 쉽습니다. 소득이 낮으면 상환 능력이 부족하다고 판단될 수 있고 금융거래 이력이 적으면 신용도를 평가하기 어렵다는 것이 은행의 입장입니다. 게다가 과거에 연체 기록이 있거나 신용점수가 낮은 분들이 많아 심사 단계에서 거절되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신용점수가 낮으면 당연히 대출 조건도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 설령 대출이 가능하더라도 높은 금리로 인해 상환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전통적인 은행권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이 대출을 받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하지만 좌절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바로 이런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와 지자체에서 저소득층을 위한 특화된 금융지원 제도를 마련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바로 기초생활수급자 동사무소 대출입니다.
동사무소에서 돈을 빌려준다던데라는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실제 주민센터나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돈을 직접 빌려주는 제도는 없습니다. 동사무소는 은행과 같은 금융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대출 업무를 처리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동사무소 직원이 직접 현금을 내주거나 대출 계약서를 작성하는 일은 없다는 뜻입니다. 동사무소는 다양한 정부 지원 대출이나 복지 지원 제도를 안내하고 이에 필요한 서류 발급이나 상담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주민들이 필요한 정보를 얻고 관련 기관으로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어떤 정부 지원 대출이 있는지 설명해주고 해당 대출을 신청하기 위한 필요 서류를 발급해주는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즉, 직접 돈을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정보를 제공하고 행정적인 절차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 시행하는 저리 융자나 생활안정지원금 같은 제도가 있긴 하지만 이는 일반적인 대출이라기보다는 지역 특성에 맞는 복지성 지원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성남시에서는 과거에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을 대상으로 생활자금 일부를 저금리로 융자하는 사업이 시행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도는 전국적으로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며 각 지자체의 예산과 정책에 따라 달라집니다. 따라서 동사무소 대출이라는 말은 오해이며 실제로는 정보 안내와 간접적인 지원만 이루어진다고 이해하시는 것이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동사무소를 통한 대출로 착각할 수 있는 상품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는 각 시군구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무이자 혹은 저리의 생활안정자금, 전월세 지원, 그리고 자활기금 융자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품들은 지역마다 명칭, 대상, 조건이 모두 다릅니다. 예를 들어 경북 김천시에서는 저소득층 주거 안정을 위한 주거자금 융자 사업을 진행하고 부산시에서는 창업지원금이나 재난지원금과 같은 형태의 자금 지원을 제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품은 정책금융의 성격이 강하거나 특정 상황에 대한 특별 지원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은행 대출처럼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해당 지자체의 공고를 통해 특정한 대상에게만 제한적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이러한 지원금은 대출보다는 특정 목적을 위한 보조금에 가까운 성격이 강합니다. 따라서 인터넷에서 동사무소에서 수급자도 누구나 돈을 빌릴 수 있다는 식의 광고성 정보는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종종 실제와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을 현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항상 공식적인 기관이나 믿을 수 있는 채널을 통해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정보에 현혹되어 불필요한 피해를 입는 일이 없도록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중은행 대출이 어렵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정부는 기초생활수급자나 저소득층과 같이 금융 취약계층을 위한 다양한 금융지원 상품들을 꾸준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상품들은 일반적인 대출 상품과는 달리 낮은 문턱과 합리적인 조건으로 설계되어 있어 정말 필요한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대표적인 정부 지원 대출 상품 몇 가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햇살론 15입니다. 햇살론 15는 기초생활수급자분들 중에서도 소득이 있는 경우에 이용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상품입니다. 이 상품은 서민금융진흥원의 보증을 기반으로 하여 은행권 대출이 어려웠던 분들에게 적정 수준의 금리와 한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득이 있더라도 신용점수가 낮아 일반 대출이 어려웠던 분들에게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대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햇살론 15의 대출 한도는 최대 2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이 금액은 갑작스러운 가족의 병원비나 전세 보증금 부족분 또는 긴급한 생활비 등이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어 예상치 못한 지출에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금리는 연 15.9%가 적용되는데요. 물론 시중은행의 일반 대출보다는 높은 금리일 수 있지만 신용이 낮아 고금리 사금융을 이용해야 했던 분들에게는 훨씬 부담이 적은 조건입니다. 특히 이 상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성실하게 대출금을 상환할 경우 금리가 인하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꾸준히 상환 계획을 지키시면 점차적으로 이자 부담을 줄여나갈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대상은 연소득이 3,500만 원 이하이거나 개인신용평점 하위 20% 이하이면서 연소득이 4,500만 원 이하인 분들입니다. 또한 일정 수준 이상의 소득 활동을 증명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비록 소득이 높지 않더라도 꾸준히 아르바이트를 하시거나 계약직으로 근무하며 소득이 발생하는 분들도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상환 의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조건이 됩니다. 두 번째는 취약계층 자립자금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대출은 자립 의지가 확고한 분들에게 실질적인 자금을 제공하여 자활을 돕는 대표적인 정책 상품입니다. 단순히 돈을 빌려주는 것을 넘어 사회로 다시 발돋움할 수 있도록 돕는 사회복지적 성격이 강하며 생활 안정과 사회 복귀를 위한 중요한 금융 지원책입니다. 이 자금의 한도는 500만 원에서 최대 1,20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이 금액은 자활을 위한 초기 창업 자금이나 생활 환경 개선 또는 자녀 양육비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재봉 기술을 배워 소규모 의류수선 가게를 열고 싶다면 초기 자금으로 이 대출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금리는 연 3%대라는 매우 낮은 금리가 적용됩니다. 이는 시중은행의 어떤 대출과 비교해도 파격적인 조건으로 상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자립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를 비롯하여 한부모 가정, 조손 가정, 다문화 가정, 그리고 차상위계층 등 다양한 사회적 취약계층이 해당됩니다. 이러한 계층에 속하는 분들이 자립의 의지만 있다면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꿈을 포기하지 않도록 지원하는 제도이며, 단순히 소득 기준뿐만 아니라 특정 사회적 배경을 가진 분들까지 폭넓게 포괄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미소금융 창업운영자금 및 생계자금입니다. 미소금융은 신용등급이 낮거나 소득이 부족한 분들을 위해 고안된 포괄적인 지원 제도입니다. 일반 금융시장에서 소외되기 쉬운 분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미는 서민 지원 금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계비, 주거비, 의료비 등과 같이 긴급하게 자금이 필요한 용도로 폭넓게 활용할 수 있으며 특정 조건을 충족할 경우 소득이 없어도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대출 한도는 최대 1,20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이 자금은 긴급한 생활비를 충당하거나 소규모 창업의 씨앗 자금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길거리에서 작은 노점상을 시작하거나 간단한 배달 서비스를 위한 오토바이 구매 자금 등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금리는 연 4.5% 내외가 적용됩니다. 이 역시 매우 낮은 수준의 금리로 고금리 대출의 위험에서 벗어나 안정적으로 자금을 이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대상은 신용등급이 낮거나 담보 없이 대출이 필요한 저소득층이 주된 대상입니다. 또한 영세사업자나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에게도 문이 열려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채무 불이행으로 신용등급이 낮아졌지만 다시 자립을 위해 노력하는 분들에게 미소금융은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영업 창업을 꿈꾸지만 초기 자금이 부족한 경우 미소금융은 든든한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상품은 불법사금융예방대출입니다. 이 대출은 무직자와 연체자까지도 이용할 수 있도록 승인율이 매우 높게 설계된 소액 지원 상품입니다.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접수가 가능하며 급전이 필요한 상황에서 신속하게 자금을 마련할 수 있도록 대부분 당일 입금으로 처리되고 있습니다. 불법 사금융의 유혹에 빠지기 쉬운 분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후의 안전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출 한도는 최대 100만 원까지 소액으로 가능합니다. 이 금액은 당장 급한 식비, 교통비, 통신비 등 소액이지만 반드시 필요한 생활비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월세 납부일은 다가오는데 일시적으로 현금이 부족한 경우 이 대출로 위기를 넘길 수 있습니다. 금리는 연 15.9%가 적용되지만 특정 조건을 충족할 경우 최저 9%대까지 우대금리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비록 연 15.9%가 낮다고 할 수는 없지만 급전이 필요해 불법 사금융의 살인적인 이자를 감당할 위기에 처한 분들에게는 훨씬 합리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대상은 무직자, 저신용자, 저소득자, 그리고 심지어 연체 이력이 있는 분들까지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보다 구체적으로는 개인신용평점 하위 20%에 속하면서 연소득이 3,500만 원 이하에 해당하는 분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정말 도움이 절실한 분들에게 마지막 희망을 제공하고자 하는 제도의 취지를 반영합니다. 이처럼 정부는 다양한 상황에 처한 분들을 위해 맞춤형 대출 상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상황에 맞는 상품을 잘 찾아보시고 안전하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부 지원 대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좋은 제도를 이용하려 할 때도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특히 인터넷에서 대출 정보를 알아볼 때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하게 경계해야 할 것은 바로 대부업체, 불법 사금융 등 고금리 상품입니다. 안타깝게도 신용불량자나 금융 취약계층일수록 서류만 확인받아도 돈을 바로 입금해준다는 식의 비공식적인 업체 광고가 많이 보입니다. 이러한 광고 중에는 불법 업체가 다수 섞여 있을 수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제도권 금융기관에서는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파격적인 조건을 내세우거나 무조건 승인과 같은 문구로 현혹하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이런 업체들은 보통 매우 높은 이자를 요구하거나 예상치 못한 추가 수수료를 부과하여 결국 채무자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부담을 안겨주게 됩니다. 심지어 불법 추심과 같은 불미스러운 상황에 노출될 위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대출 상품이든 반드시 공식 정부 기관이나 신뢰할 수 있는 은행, 그리고 앞서 소개해드린 서민금융진흥원과 같은 공신력 있는 기관을 통해 신청하셔야 합니다.
이들 기관은 법과 규정 안에서 투명하게 운영되며 여러분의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정당한 금리를 적용합니다. 예를 들어 햇살론, 미소금융 등은 모두 서민금융진흥원을 통해 공식적으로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은행을 통한 대출이 아니더라도 서민금융진흥원은 정부의 감독하에 운영되는 기관이므로 믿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대출 상담 과정에서 수수료 명목으로 선입금을 요구하거나 지나치게 많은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곳은 대부분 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대출 실행을 위해 보증 보험료를 먼저 납부하세요라고 하거나 신용등급을 올려주는 비용이 필요합니다라며 성금을 요구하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대출은 자금을 빌리는 것이지 자금을 먼저 보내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합법적인 대출 기관에서는 대출 실행 전에 어떠한 명목으로도 수수료나 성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만약 이런 요구를 받는다면 즉시 거래를 중단하고 해당 기관의 공식 연락처나 서민금융진흥원 같은 곳에 문의하여 사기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정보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본인도 모르게 신분증 사본이나 통장 사본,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등을 요구하는 곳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보이스피싱이나 다른 형태의 금융 사기에 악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항상 어떤 정보를 누구에게 제공하는지 꼼꼼하게 확인하고 의심스러운 요청은 단호하게 거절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급하다고 해서 아무 곳에서나 대출을 알아보는 것은 더 큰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정보는 많지만 그 속에서 진짜 정보를 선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모르는 정보가 있다면 지자체의 복지 상담 창구나 서민금융진흥원 등 전문기관에 문의하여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현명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어려운 상황을 이용하려는 불법적인 시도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저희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저소득층을 위한 정부 지원 대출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동사무소 대출과 같은 잘못된 오해를 풀고 햇살론 15, 취약계층자립자금, 미소금융, 불법사금융예방대출 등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부 지원 상품들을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필요한 정보를 올바른 채널을 통해 얻고 불법 사금융의 유혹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신 모든 분들께 이 영상이 작은 희망의 빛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부와 여러 기관은 여러분이 자립하고 더 나은 삶을 사실 수 있도록 다양한 방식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이러한 제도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더 나은 내일을 맞이할 자격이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필요한 정보를 찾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분명 해결의 실마리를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내용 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저희 시리우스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유익한 정보들을 꾸준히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더 많은 분이 이 정보를 접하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